자, 이번 영상에서는 RSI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포지션을 오픈하고 포지션이 오픈된 이후에는 averaging 물타기 매매 전략을 통해서 수익 청산으로 포지션을 끝내고 빠져나오는 전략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서 해당 EA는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해당 EA의 매매 로직은 카페 내에서, 네이버 카페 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무료 코딩 이벤트를 통해서 한 회원분께서 신청해 주신 매매 로직입니다. 자, RSI 보조지표에 대해서 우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현재 화면에서 보이는 차트상에 RSI 보조지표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RSI의 기본적인 이제 기간값을 가지고, RSI는 기간값을 가지고 그리고 윗선값, 아랫선값 이렇게 세 가지 변수값을 가지고 있죠, 일반적으로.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RSI 파란색 선이 RSI 윗선에 닿았을 경우에는 가격이 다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해서 매도 오더를 진입하고, 만약에 RSI 선이 보시는 것처럼 아랫선에 닿았을 때는 가격이 다시 반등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매수 오더를 진입하는 게 RSI 보조지표를 활용한 일반적인 매매 전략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더가 진입하고 난 다음에는 수익이 나는 경우 그대로 단타 형태로 청산하고 나오고, 손실이 나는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averaging 물타기 전략을 적용해서 추가 오더를 진입하는 것이죠. 자, 속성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자, 비밀번호 설정하는 란이 있고요. 비밀번호 설정하고 매직 넘버, 그리고 lot size 설정하고 주문 수량이죠. RSI period는 RSI 기간값, 14 기간값, RSI 윗선은 75선, 아랫선은 35선을 사용하고, distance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이제 물타기 간격 pip 단위, 즉 20 pip 단위로 물타기를 하겠다라는 뜻이고, order limit은 이제 물타기를 함에 있어서 예를 들어 5라고 입력해 두었다라면은 5번만 추가 오더를 진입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여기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테스트를 위해서 그냥 100 정도로 입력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P amount의 경우에는 이제 금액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 1불 수익이 나왔을 때 청산해라, 그런 이런 의미고요. 자, 0.01 lot 진입했을 때 1불이니까 0.1 lot이라면은 그에 비례해서 TP 값은 더 크게 설정하면 되겠죠. 자, SL amount 같은 경우는 전체 손익, 손절 청산 금액을 뜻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로 확인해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유로달러 종목에서 기간은 최근 6개월, 7개월 가량 지난 5월부터 하고요. 시간봉은 15분 차트에서 스프레드는 2pip에서 한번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르고, 그리고 전략 시뮬레이션 상에서는 테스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RSI 보조지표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탐색기 창에서 그대로 RSI를 끌어서 한번 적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5, 75 값, 그리고 기간값은 14 맞고요. 확인해서 자, 이렇게 해서 오더가 제대로 진입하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아랫선에 닿았을 때 매수 들어갔고 윗선 매도 들어가고 있고 정상적으로 오더가 진입하고 청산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물타기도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자, 그냥 시간 관계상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이 이제 종료가 되었고 수익 그래프를 보면은 이제 전형적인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고요. 이제 레포트를 보면은 이제 1000불 deposit에서 이제 155불 수익, 112불 손실, 이 손실이라고 하면 MDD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종적인 손실이 아니라 이 155불 수익을 얻기까지 그 과정에서 겪었었던 최대의 손실을 의미하는 것이죠. 어쨌든 최종 수익은 155, 그리고 수익 횟수, 매매 횟수는 275회 정도 되고 모델링 품질 90%, 이 정도는 반드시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 수익 그래프를 봤을 때 X축 매매 횟수, Y축 이제 누적 수익 자본금을 뜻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이제 반듯하게 우상향하는 그래프, 보기 좋은 그래프를, 수익 그래프를 얻었죠, 우리가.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냥 테스트상으로 오더의 개수에 대한 제한도 없고 손절에 대한 제한도 없었기 때문에 전형적인 횡보장만 잘 만난다라면은 지금 화면에서 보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지만, 만약에 추세, 되돌림이 없는 어떤 추세장이 나오는 경우라면은 해당 averaging 전략을 가진 이러한 류의 매매 로직 같은 경우는 drawdown이 엄청나게 커질 수가 있겠죠. 심지어는 마진콜도 날 수가 있고요. 이 부분 꼭 염두에 두고 averaging 전략을 사용해야 됩니다. 영상 서두에서도 설명했었지만 해당 EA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